네, 번데기입니다. 번데기. 짠. 건강식. 아, 그래요? 그러시구나. 난 좋은데. 매콤 짭짤. 좀 짜다. 물 좀 넣는데? 네, 통조림 풀어 헤쳐가지고 끓였습니다. 네, 물 말고는 안 넣었어요. 번데기입니다. 번데기. 원래 통조림이요, 간이 다 돼서 이미 조리된 거예요. 조리된 거 끓인 거지 뭐 내가. 꽁치 통조림이요? 잘 안 먹는 편이에요. 약간 비려서? 아, 송대희님 오늘 처음 오셨습니까? 저 원래 별로 말이 없고 조용한 사람이에요. 별로 재밌는 사람은 아닙니다, 사실. 속으신 거임. 아, 물 더 넣을걸. 짜다.
감사합니다. 별로 잘 재밌는 사람은 아닌데. 번데기 좋아하십니까? 나는 번데기는 그냥 벌레라는 생각은 잘 안 들어요. 그리고 길거리에서 번데기 파는 거 나는 그게 냄새가 너무 좋던데. 번데기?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죠? 다슬기는 먹으면 먹는데 귀찮아서 안 먹어요. 귀찮아서. 그거 뽑아내서 먹는 거 귀찮아서. 옛날에는 이거 시장에서 사다가 끓여 먹고 그랬는데. 아, 좀 짜다. 물 더 많이 넣을 거야.
뭐 다 먹기 전에 들어서 보여달라고요? 이미 다 먹어버렸는데? 번데기 딱 두 마리 남았어. 아, 국물을 원래는 얼큰하게 마셔야 되는데 짜서 못 먹겠다. 잘 먹었습니다. 디저트요? 여름을 위해 디저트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좀. 그게 다 제가 뭐 어디 뭐 여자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그런 연락도 아닌데 보는 거는 이유는 딱 하나죠. 다 일이에요. 일 관련. <clears throat> 밀크 맛. 잠깐, 너는 여기 왜 있니? 아이스크림 이름이요, 노브랜드입니다. 노브랜드 밀크 아이스크림. 양젖으로 만든 최고급. <laughs> 낙지볶음. <laughs> 낚였지롱. <laughs> 낙지볶음.
오버워치 원탑이라고요? 정말?
노호님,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잘 먹었다.